SEC가 2025년 진단 우선순위에 암호화폐를 포함시켰습니다. 아직 주요 암호화폐 기업들이 SEC에 등록되지도 않았는데 이 같은 행동을 취한 거죠. 언제까지 SEC와 치고받고 해야 되냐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안타깝지만 단순히 리플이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이 난다고 해서 영영 보지 않아도 되는 사이가 되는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이 앞으로도 그 이름을 들어야 할 텐데요. 영원한 아군도 영원한 적군도 없다고 하잖아요. 이길 수 없다면 적절히 이용해서 우리 편으로 만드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상화폐와 sec의 관계는 중요한 분기점에 와 있고 특히 이번 리플과의 소송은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나냐에 따라서 많은 것들이 달라지는 상황인데요. 앞으로 SEC와의 싸움이 어떤 식으로 이어질 것인지, 이 둘의 관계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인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본격적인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sec는 크게 진단과 검사의 조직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진단은 금융사나 상장사를 대상으로 현행 규정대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 여부를 진단하고 바른 방향으로 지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진단 과정에서 위법 사항이 발견 시이 조사팀이 투입되게 되는데 대개의 경우에는 엄격한 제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진단 우선순위에 이 암호화폐를 포함시킨 것이죠. 대대적으로 암호화폐 기업들의 대상으로 진단이 이루어질 것이고 현행 규정대로 업무가 수행되고 있는지 진단하는 과정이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그 범위는 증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기준과 범위가 달라질 텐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 리플과의 소송이 중요한 분기점이라고 볼수 있고 sec 역시도 이번 판단이 수많은 사건에서 쟁점이 되고 설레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하는 것이 sec에서 주장하는 증권법 위반에 대한 내용은 리플 자체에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리플의 판매 행위에 있다는 점입니다. sec도 리플 자체, 가상 자산 자체에 대한 증권이냐 아니냐를 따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사실 이미 결론은 나와 있습니다. 판결 내용을 보시면 리플은 증권이 아니며 판매행위에 있어서 기관을 대상으로 한 투자는 위법성이 있지만 개인 투자는 위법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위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벌금을 부과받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리플도 이 결과에 대해서 완벽한 승리는 아니지만 문제 삼지 않았고 사실 SEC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선임에도 불구하고 항소를 한 것이죠. 실제로 이번 SEC의 항소 요지서를 살펴보면 판결의 대전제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항소의 판결 역시 큰 틀을 벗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SEC는 이러한 소모전을 왜 하는 것인가라고 하면 주도권 싸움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가상화폐 시장은 더욱 성장하게 될 것이고 그 영향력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기존의 화폐 시스템은 이 주도권을 놓지 않으려고 하겠죠. 그 선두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 SEC고. 반면에 가상화폐 시장의 선봉 대장은 리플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싸움의 끝은 없습니다. 끝없는 줄다리기를 이어 나갈 뿐이죠. 그리고 SEC 역시 마냥 규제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일례를 보시면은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Sec는 시장 조작에 대한 우려를 이유로 현물 ETF를 단한 건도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블랙로그 시작으로 끊임없이 문을 두들겼는데요. 드디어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 옵션을 승인하게 되었습니다. 상장된 11개의 비트코인 현물 ETF에는 하루 만에 약 7천억 원의 유입이 있었는데요. 비트코인 역시 3개월 만에 최고치인 9,400만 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ETF의 핵심이 이 위험성을 줄이는 것이고 비용을 줄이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야 하는데 가상화폐의 단점을 적절하게 보완하면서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대안이 ETF가 되는 것이죠. 결국에 sec도 이제의 가상 자산 자체를 배제하거나 규제만을 할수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으면서 적절하게 이용하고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많을 겁니다. 이번 리플과의 소송 역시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승리와 패배의 싸움보다는 균형을 맞춰가는 줄다리기라고 보셔야 하고 오히려 그 무게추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 때는 시장의 안정성 역시 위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sec 역시 그 역할을 적절히 해줘야 할 겁니다. 왜냐하면 가상 자산 시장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류 시스템의 영향을 가지기 위해서는 이 sec는 필요악과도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죠. 변하지 않는 사실은 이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큰 메리트는 변동성이고 그 변동의 기회가 매일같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역시 이 시장을 이기거나 앞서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장점들을 적절하게 이용할 줄 알아야겠죠. 왜냐면 결국 코인을 하는 이유가 빨리 많이 벌고 싶어서 하시는 거잖아요. 5% 10%의 수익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2배, 3배, 10배의 수익을 보려고 하시는 건데 이게 문제가 막상 하려고 하면 말처럼 쉽지가 않다는 거죠. 언제 들어가서, 언제 나와야 하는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저 역시도 여러분들처럼 혼자서 고민도 해보고, 공부도 해보고, 부딪혀봤지만 쉽지 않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처럼 코인을 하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투자 경험, 데이터들을 여러분들이 받아볼 수 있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냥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그 데이터들을 정리하고 분석한 결과들을 매일같이 여러분들 것으로 만들 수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저는 우리나라 가상화폐 개인투자자 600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각종 이슈들을 정리하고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을 계산한 수치들을 더해서 빅데이터와 과정을 거쳐서 AI 분석 기술을 적용한 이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A를 적용하면 B가 나오고, C를 적용하면 D가 나오듯이, 알고리즘을 통해 종목이나 타점에 대한 결과가 나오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과 실시간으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데이터를 누적시키고, 신뢰성 있는 분석 결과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실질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를 보시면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수익 코인입니다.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부터 179% 이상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한동안 핫했었던 스테이스인데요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 매도 타점까지 473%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엊그제 매수 신호가 잡힌 종목인데요. 이전까지의 알고리즘을 적용했을 때 최소 370% 이상 상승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일같이 새로운 데이터들과 분석 결과들을 실시간으로 만들어내고 함께하고 있는데요. 최근 관련 금융법이 바뀌면서 유튜브와 같은 공개적인 매체를 통해서 구체적인 종목이나 타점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점은 여러분들의 양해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이 모든 결과들이 저 혼자서 차트만 들여다보고 있다고 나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포함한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었고 많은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는 기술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고. 더 많은 분들의 참여가 쌓인다면 더 신뢰도 높은 분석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함께 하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요. 010-2296-1359번 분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그동안의 빅데이터 기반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여러분들한테 돈 되는 정보를 보내드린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접목시킨 분석의 결과물들을 다시 반영해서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는 과정을 거쳐서 더 확실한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인 거죠. 그리고 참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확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돈 되는 정보가 있으면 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큰 수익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010-2296-1359번 분석이라고 문자 남겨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그 결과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분석 끝까지 함께 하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힘들게 번 소중한 돈인데 어떤 이유로 올라가는지 돈이 된다고 하는지 알고 하셔야 하잖아요. 010-2296-1359번. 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번 달에 나온 신간도서 비트코인으로 돈을 복사하라. 현재 교보문고를 비롯한 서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이 도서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010-2296-1359번. 문자 남겨보시고 여러분들 통장에 수익까지 남겨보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